반갑습니다. 여러분은 삼월 팔일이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 많은 분들에게 생소한 삼월 팔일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의 역사 속에서 여성의 지위는 어떠했을까요? 이에 대한 답변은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 년 삼월 팔일 미국 만 오천여 명의 여성 노동자들은 우리에게 빵과 장미를 달라 라고 외치며 대대적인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는 선거권과 노동조합 결성의 자유를 쟁취하기 위한 시위로서 빵은 남성과 비교해 저임금에 시달리던 여성들의 생존권을, 장미는 참정권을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미국 여성의 노동자는 열악한 환경에 근무하면서도 선거권과 노동조합 결성의 자유 등의 기본적인 권리도 부여받지 못했고, 이에 봉기한 전 의류 노동자들의 시위는 결국 천구백십 년 의류노동자연합이라는 조직의 창설로 이어졌고, 천구백십일 년을 기점으로 남녀차별 철폐와 여성 지위 향상 등을 요구하는 움직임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유엔은 천구백칠십오 년을 세계 여성의 해로 지정하고 천구백칠십칠 년 삼월 팔일을 세계 여성의 날로 공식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삼월 팔일이 여성의 날이 되면서 빨간 장미를 나눠주는 문화가 생겼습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이십 년부터 나혜석, 박인덕 등을 주축으로 세계 여성의 날을 기념해왔으나 일제 탄압과 함께 맥이 끊겼다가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다시 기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여성의 날로 지정하는 내용의 양성평등 기본법 일부 개정안이 국회에서 통과되면서 뒤늦게 이천십팔 년 삼월 팔일이 법정 기념일인 여성의 날로 공식 지정되어 관련 단체들이 다양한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흐름이 바뀌어 대통령 후보들이 공약에서 여성가족부 폐지를 두고 논쟁하고 있고 학자들과 국민들도 찬반으로 갈라져 또 하나의 갈등의 불씨를 남기고 있습니다. 여성의 인권과 권익을 보호하고 남녀평등 문화를 조성하는 중앙부서에 여성가족부가 중심으로 있으나 여성가족부의 이름을 바꾸고 법률을 개정한다고 해서 남녀차별이 없어지고 여성의 인권과 권익이 보장되는 시대는 이제 지났다고 생각합니다.
산업화된 민주화를 이룩하고 가장 짧은 기간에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었던 성장을 거듭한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무지가 가난을 낳고 가난이 무지를 낳고 가난과 무지의 대물림으로 세계 최빈국에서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으로 성장하였고 세계에서 교육열이 가장 높고 국민의 학벌과 지적 수준이 높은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아직까지 남녀차별이니 여성가족부니 하는 것은 문화민족으로서 부끄러운 일이 될 수도 있고 국격을 떨어뜨리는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의 남녀 차별과 양성평등의 문제는 중앙부서나 법률에서 비롯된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남녀차별과 양성평등의 문제가 야기되는 것은 수백 년 동안 내려오는 유교사상과 사대 식민사관으로 정체성을 찾지 못하고 가부장적인 습성에 젖어있는 남성과 여성의 인성과 인격의 문제입니다. 현대에는 여성이 대통령이 되고 장관이 되며 공무원 시험에는 여성의 비중이 남성보다 훨씬 많습니다. 중등교육은 물론이고 특히 초등학교 교육은 남자 교사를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학교에서 학생들도 학생회장이나 학반의 반장 선거에서 여학생의 수가 훨씬 많으며 가정에서도 남편보다 아내의 목소리가 훨씬 강하고 아내가 경제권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남성들이 여성의 눈치를 보는 모습이 훨씬 더 익숙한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필자는 여성을 더 존중하며 능력 면에서도 여성이 더 우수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도 여교사가 결혼을 하면 직장을 그만두게 하는 시절에 남자친구를 군대에 입대시키고 자신은 대학 졸업 예정자로서 한얼고등학교 교사로 지원한 한 여성을 보았습니다. 필자는 그 여성이 남성과 결혼을 한다는 조건으로 한얼고등학교 교사로 합격시켜 주었고 그 남자친구가 제대한 후 두 사람은 결혼하였습니다. 여교사는 삼십 년의 교직 생활을 하고 학교를 명예롭게 떠나갔습니다. 필자는 현재도 교사를 임용할 때 결혼한 사람을 우선으로 하고 자녀가 많은 사람을 우선적으로 뽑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필자가 설립한 한얼고등학교에서는 승진과 임용을 위한 건학인성 자가평가표 점수에 기혼자와 자녀수가 많은 사람과 부모를 모시고 있는 사람에게 가산점을 주고 있습니다. 필자의 경험으로는 남녀차별과 양성평등에 관하여 과거의 생각과 관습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남녀차별을 한국 경제와 교육 수준과 국민의 소양으로 보면 학벌과 지식과 권력과 돈과 명예의 문제가 아닙니다.
남녀차별과 양성 불평등의 문제는 사람의 인성과 교양과 능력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며 법과 정부가 간섭할 것이 아니라 사람 됨됨이와 인성교육, 가정교육, 사회교육의 부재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므로 법률보다 근본적인 원인인 인성교육 등을 통하여 남녀차별과 여성 권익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여성차별과 양성불평등을 부르짖는 사람과 법안을 입안하고 제출하는 사람이나 위정자나 지도층이나 지식인과 가진 자부터 솔선수범하며 남녀차별은 물론 노소와 인간을 차별하지 않아야 합니다. 인간의 인권을 존중하고 인간 존중, 인간 사랑, 인간 평등, 인간 중심의 한얼 홍익인간의 건국이념과 교육이념을 실천하고 한국인의 정체성과 한국혼과 역사관과 소명의식을 가지고 자랑스러운 한국인답게 행동하면 남녀차별과 양성불평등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해결된다고 확신합니다. 우리 모두 한얼 홍익인간 정신을 바탕으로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며 여성의 날이 필요 없고 여성가족부가 필요 없는 그런 세상에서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위하여 우리 함께 노력하고 국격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가자고 간절히 호소합니다.